안녕하세요. 철근윤반장입니다. 오늘은 1층 데크슬라브 배근을 살펴볼게요. 지상 1층 흙막이 벽체 보강근 작업을 위해 케미칼 작업 준비 중입니다. 1층에서는 단차가 많아서 작업하기가 까다롭네요. 슬라브 종류는 세 가지입니다. 첫째로 DS21 슬라브는 하부 연결근은 13mm 6대 간격이고 상부 연결근은 13mm 2대 간격입니다. 배력근은 13mm 250 간격으로 배근합니다. 두 번째로 DS22 슬라브는 DS21 기본 배근의 상부 보강근 10mm 400 간격으로 배근을 합니다. 세 번째로 DS23 슬라브는 DS21 기본 배근의 상부 보강근 13mm 200 간격으로 배근을 합니다. 단차가 많아서 물량이 나오지 않아 스트레스 수치가 많이 올라가네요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